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엑셀 기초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초죠. 오늘 주로 공부하고자 할 내용은 날짜를 입력했을 적에 뭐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옴으로써 숫자 나옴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수를 계산한다든가 이럴 때 필요할 수도 있고, 일단은 셀 서식에서 이렇게 나올 때가 있고, 정상적으로 입력할 때는 뭐 이렇게 나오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만, 뭐 이상하게 나올 때, 이럴 때는 어떤 경우가 생기는 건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 서식의 일반과 셀 서식의 숫자, 그 다음에 셀 서식의 날짜에 대해서 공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주문일자, 입고일자 이렇게 표시해놨는데, 주문일자 그거를 43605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43250. 쉽게 했으면 요 내용은 이거고 요쪽 내용은 이거예요. 그래서 이 셀 서식을 어떻게 지정해 놓느냐에 따라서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날짜 형식에 따라 바뀔 수가 있고 일반 형식에 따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쉽게 엑셀은 너무나 친절하기 때문에 엑셀은 뭘 해줘요? 현재의 상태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클릭한 부분이 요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얘는 뭐라고? 이쪽에서 아, 현재 일반 형태로 바뀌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주문일자 부분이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 날짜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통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딱 클릭하니까 어떻게 일반으로 돼 있잖아요. 제가 이쪽을 클릭하면 어떻게, 아, 맞습니다. 옆에는 날짜 형식이기 때문에 엑셀은 친절하게, 아, 우리 주인께서, 우리 사용자께서 날짜 형식을 썼구나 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표시를. 그러니까 요 셀에 대한 지정된 쉽게 말해서 옵션을 화면에서 보여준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그럼 간단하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쓸 때는 주문 날짜 2019년 5월 20일 쭉 뭐 제가 이제 드리기로 했지만, 이렇게 분명히 썼는데 주문일자 2019년 5월 20일 썼는데 이렇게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걱정하지 마시고 쫙 밑으로 드래그하는 방법 클릭하고 Shift 누르고 끝납니다. 딱 놓고 일반 형식을 가서 여기 가셔서 어떻게 될까요? 아, 나가 간단한 날짜 형식으로 바뀌겠다 라고 클릭하시면 똑같죠. 이놈하고 똑같이 제가 복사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까지 범위 정해주시고 날짜 형식으로 간단한 날짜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반대로 그러면 요 놈을 제가 요 놈을 일반 형식으로 바뀌면 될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컴퓨터의 나이는 1900년 1월 1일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주문 날짜가 43,605 이렇게 됐으면 쉽게 말해서 2019년 5월 21일이 43,605라고 나왔어요. 자, 제가 참고로 자 보세요. 1900 빼기 1900년도, 제가 1900, 1900 01 01 날짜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게 1900년 1월 1일이에요. 현재 날짜 형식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일반 형식으로 바꿔주면 1로 했죠. 컴퓨터가 태어난 날짜를 1로 기준을 할 적에 얘는 1900년 1월 1일부터 언제까지? 2019년 5월 20일까지 얼마? 43,605일이 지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하시고 또 이번에는 입고 일자를 이렇게 된 걸 갖다가 나는 5월 월과 일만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정의를 하고 싶어요. 제가 늘 셀 서식에 대해서 엑셀에서 셀 서식이 중요한 부분이죠. 어디? 요 부분. 요것이 뭐라고 했죠? 셀 서식을 보여주는 메뉴 키입니다. 자, 뜩 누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오, 셀 서식이 나옵니다. 셀 형식에서 뭘, 표시 형식을 뭘로 할 것인가, 셀 서식에서 표시 형식을 뭘로 할 것인가를 얘기를 해주는데, 지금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범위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죠. 또 뭐 더 많이 그런데 나는 이거 말고도 다른 형식으로 바꾸고 싶을 때는 사용자 지정에 가서 클릭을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형식으로 표시를 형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밑으로 쭉 내리면 제가 이렇게 나오죠. 만들 수도 있어요. 저는 월과 일만 나오게 하고 싶다 라으니까 요거죠. 이거 월 놓고 확인을 딱 누르시면 바뀌었죠. 월과 일만 나왔죠. 또 다시 날짜 가서 이렇게 되고 다시 이거 갈게요. 이거 누르시고 이번에는 어떻게 밑에 쭉 찾아봅니다. 찾아보셔가지고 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슬래시 슬래시 쪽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3월 이렇게 하면 슬래시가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입력할 적에는 정확하게 입력할 때는 어떻게 입력시켜야 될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 그대로 예를 들어서 2019 빼기 이런 식으로 오늘이 고, 예를 들어서 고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렇게 써주고 나서 형식만, 표시 형식만 어떻게 셀 서식에 가셔서 본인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좀 전에 사용자 지정 형식, 유저가 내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내가 원하는 곳에 클릭하시고 사용자 지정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YYYMMDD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거 쭉 본인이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저는 이렇게 YYYYY 이어져. 이거는 연과 일만 나오게 하고 싶다 할 때는 그냥 DD를 적게요. 자, 어떻게 될까요? DD. 오, 2019년 20 나오죠. DD는 day를 얘기하니까 이 Y는 year, M은 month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다시 원래의 그런 바꾸고 싶다. 이것을 갖다가 똑같이 이번 선생님 저는 DD 쓰고 어떻게 뒤에다가 월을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바뀌겠죠. 야, 차이 구분할 수 있겠죠. 2019년 5월 21일 2019년 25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근데 이렇게 쓰는 경우는 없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형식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나머지 이런 형식들은 전부 다 아신다고 보시고 이것도 전부 다 아시겠죠? 참고로 우리는 형식에 따라서 어디서 표시 형식의 기준을 두고 사용자를 정의에 가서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꿀 수 있다. 어디에 가서? 셀 서식에 가서 셀 서식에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